바른종합장식의 대표 이재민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서구 내당동 삼익맨션 19평 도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밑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그 사시던 세입자분께서 <laughs> 좀 아기자기 해 놓으셨는데 기존에 페인트 칠된 부분, 예, 요런 부분도 지금 뭐 제거를 하고, 예, 방 두 개는 실크로 도배를 할 거고요. 예, 보기 거실 쪽은 벽면만 광폭으로 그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예, 오늘은 첫째 날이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밑작업 지금 준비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. 내일 본격적으로 도배 기사분하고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예. 자, 바른 종합장식은요, 어떤 환경에서도 굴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완성해내는 그런 업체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